안녕하세요, 포지션티비 박찬입니다. 자, 일적구의 두께를 두껍게 쳐야죠. 그래서 어, 하나, 둘, 단 쿠션을 맞추고 수구는 어, 여기서 그대로 두께를 뭐 세게 칠 필요는 없으니까요. 어, 맞추면 약 삼십오 정도, 어, 그 근처가 맞을 것 같습니다. 그럼 회전이 얼마나 필요한가 보는 거죠. 삼십오, 밀리는 각도가 있으니까 회전이 뭐 열한 시 오십 분 정도. 어. 여기서 이제 주의하실 점은 일적구의 두께를 좀 두껍게 쳐서, 어, 일적구의 힘을 다 실어주고, 어, 일적구가 다시 이 위쪽으로 올라오는 방법을 한번 선택을 해보겠습니다. 왜? 이적구가 득점한 이후에, 득점한 이후에 이적구 수구가 세지 않는 일적구의 힘을 다 실어주고 득점을 하고, 예, 그런 이 난 이후의 모습을 그려보는 거예요. 자, 이 경우도 이제 여러 방법을 쓸 수 있겠지만 우리가, 어, 지금 같은 방법으로, 어, 두껍게 쳐서 일적구의 힘을 좀 많이 주는 방법으로 열두 시, 열한 시 오십 분. 결과는 그리 좋게 쓰진 않았습니다. 그러나, 어, 방법론에서는, 어, 그렇게 가서 완벽하게 잠기거나 이런 부분은 아니었기 때문에 볼 자체가, 어, 완벽하게 잠기는 볼이 아닌 쪽으로, 어, 이런 형태로 나오면 항상 칠 게 있습니다. 칠 게 있고 우리가 예측 가능하기 때문에 어떤 그런 부분에 대해서 여러분들이, 어, 조금 더 쉽게, 어, 간편하게 생각하실 수 있는 거죠. 자, 일 단계로 칠 수도 있지만 일 단계로 조금 잘못 맞으면 힘이 떨어지는 관계로 삼 단계로 얇지 않은 두께로 공격을 하는 게 유리합니다.
자, 이런 거는, 어, 길게 삼 단계로 천천히 치지 않습니다. 아주 세게는 아니더라도, 어, 천천히 치지 않고 얇게 맞아도 되고 두껍게 맞아도 되고, 그래서 약간 스피드를 살려서, 어, 맞기만 하면 해결이 될 정도로, 어, 접시는 일 단계냐 삼 단계냐 속도가 제일 중요합니다. 왜냐면 그 속도가 안 맞으면, 어, 속도가 맞고, 어, 내 목적이 약간 끌어도 괜찮은지 세게 때려야 되는지 이런. 자, 열한 시 반 일적구에 힘을 좀 주겠습니다. 자, 열두 시 주고 조금 더 두껍게 칩니다. 열두 시. 자, 이 볼의 목적은 지금 일적구가 이 밑에 있는 게 별로 그 합리적이지 않아요. 그래서 이 맞으면 이적구도 내려오기 때문에 일적구를 조금이라도 올리는 방법을 선택하기 위해서, 어, 일적구를 두껍게 치는 거니까 그 점을 여러분들이 생각을 하시고, 어, 왜 두껍게 쳐야 되는지, 어, 조금이라도 목적 자체가, 어, 두 개가 다 내려왔을 때, 어, 어떤 합리적이지 않은 그런 부분이 있어서, 어, 일적구에 힘을 많이 실어주고 치는 방법으로 선택을 해봤습니다.
여러분들이 이 볼이 평범한 공이지만 평범한 공일수록 우리가, 어, 쉽게 또 그 다음에 어떻게 칠 건지를 정확하게 보시고, 그래야 우리가 볼을 예측할 수 있는 방법이 생겨요. 음, 그래서 이 볼을 올려, 올리려고 하는 방법이 지금 이런 식으로 별로 좋지 않죠. 어, 그래서 그걸 피하기 위한 방법으로, 어, 이왕이면, 어, 일적구를, 어, 끝까지 올려놓자. 어, 올려놨을 때 어떤, 어, 이적구가 어떻게 맞는다, 정확하게 힘조절이나 이런 거는, 어, 예측하기 어렵지만, 어, 두껍게 쳐서 일적구의 위치를 완벽하게 설정을 하는, 어, 이게 올라가면 어때요? <clears throat> 조금 더 이 뒤, 밑에 있는 것보다 훨씬 좋아질 수 있겠죠. 좀 더 올려볼까요? 어, 그러면 여러분들이 이제 이런 목적이, 어, 정확하게 생기기 때문에, 어, 그래, 이게 맞다, 어떤 그런 부분을 이해를 하고 <clears throat> 이럴 때는 내가 유리하게 칠 수 있는 방법이, 어, 일적구를 더 훨씬 더, 어, 두껍게, 어, 정리를 해서, 어, 어떤 두껍게 치면 어떨까요? 조금 더 짧게 잡으셔야지. 무회전으로.
자, 이렇게 해서 아, 일적구가, 일적구에 힘을 주는 게 이런 겁니다. 여러분들이 일적구의 힘을 얼마나 내가 두께를 왜 설정하느냐, 여러 방법으로 우리가 맞출 수 있어요, 여러분들. 그러나 어, 어떻게 맞추느냐 여러 방법이 있지만 가장 또 합리적인 방법도 있지 않겠습니까? 그럼 여러분들은 어, 두세 가지의 방법이 있으면 그거를 연습을 같이 앞동으로 하셔야 돼요. <clears throat> 그래서 내가 조금 유리할 때, 또 아니면 어, 정확하게 포지션 목적으로 모험을 해도 좋을 때, 어, 이럴 때는 어, 연습이 많이 되면 또 여러분들이 확실히 자신감이 생기기 때문에 아, 그 방법이 제일 좋고 또 포지션에도 제일 합리적이다, 이런 방법을 여러분들이 아시기 때문에 어, 두께는 제가 설명을 정확히 안 드린 이유가 어차피 당 쿠션을 맞는 두께는 여러분들끼리 찾으셔야 돼요. 이 두께가 어, 뭐 몇 분의 몇에 꼭 저 반 포인트가 맞아야 된다, 코너가 맞아야 된다 이런 건 아니거든요. 전체적인 두께에 어, 예를 들어서 약 몇 프로 정도다, 어, 당 쿠션을 맞추자, 아니면 십오에 맞춘다, 십이에 맞춘다, 뭐 이런 식으로 꼭 정확하게 맞질 않아도 그 두껍게라는 그 자체를 이해해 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자, 같은 방법입니다. 다시 한번 들어갑니다. 자, 지금도 그렇게 나쁘진 않죠. 왜? 어, 형태를 이해하고 쳤기 때문에. 자, 여기까지. 자, 올라오는데 어때요? 일 단계로 아주 세게 쳐도 되는데요. 일 단계로, 어, 자, 일 단계로 세게 치겠습니다. 아주 세게. 회전은 세 시, 두 시 반, 세게. 어, 이게 삼 단계로 치면 넘어갈 수 있어요. 여러분들이 어, 세게 치는 거는 얼마든지 파워를 낼 수 있기 때문에 굳이 삼 단계는 없을 때 치는 거예요. 그래서 일 단계로 소화가 되겠습니다. 자, 지금 이 공 어때요? 이 공 역시도 어, 똑같은 어, 뒤돌리기로 들어가야 되겠죠. 회전은 필요 없고요. 어, 자, 자, 키스가 약간 섞이는데 얇게 쳐서 일적구가 좀 먼저 나가는 그런 방법으로, 어, 키스가 빠질 수 있을런지. 아하. 자, 우리가 같은 볼을 계속 쳐도, 어, 매번 다르게, 음, 칠 수 있는 조건들이 있어요. 그래서 이 공이 얼마나 올라가느냐, 이 공이 맞았을 때 어떤 형태가 될 수 있다. 물론 정확하게 그것을 처음부터 해결할 수는 없죠. 그러나 이 이적구의 어떤 부분을 정확히 맞히겠다는 우리가 정확하게 알 수 없겠죠. 그러나 일적구의 힘은 어디쯤 보낼 수 있겠다라는 것은 우리가 설정이 가능합니다. 그래서 이왕이면 일적구의 두께는, 어, 이렇게 맞았을 경우에도 이게 어느 정도 올라가면 좋다라는 어떤 그런 기준을 세워놓고 공을 치신다면 여러분들이 지금처럼, 어, 훨씬 지금보다도 훨씬 더, 어, 공을 재밌게 치실 수 있고, 어, 힘 조절에, 어, 왜 내가 일적구를 두껍게 쳐야 하는지에 대한 정확한 해답이, 어, 힘을 실어줘야 되는 그런, 왜 편하게 쳐, 치면 너무 좋겠죠. 근데 편하게 치는 것보다는 내가, 어, 일적구에 힘을 주기 위한 방법으로, 어, 더 남들보다 힘든 길을, 어, 치는, 치지만은 그 결과가 어, 어느 쪽, 어느, 어떤 식으로든 예측이 가능하다, 어, 이런 식으로 쓸 것이다 라는 우리가 계속 경험에 의해서, 어, 그런 어떤 과정을 만들어 가셔야지 여러분들이 실력이 정말 좋아지실 겁니다. 그래서 어, 똑같은 두께로 반복 연습을 계속 하셔서, 어, 아, 이러이러한 변화가 이렇게 올 것인데 나는 일적구는 이런 식으로 치는 게 유리하겠구나. 어, 이왕 맞히는 김에, 어, 제일 좋은 방법을 선택하셔서 그 방법으로 연습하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여러분들 연습 많이 하셔서, 어, 여러분들 완벽한 실력으로 만들어 주시기 바라겠습니다. 감사합니다.